네, 안녕하세요. 백현식입니다. 케이비 제이십이 호 스팩이죠. 어, 수수료가 천오백 원이고요. 월요일, 화요, 아, 월요일 휴일이고, 화요일, 수요일 공모 청약하는 종목이고, 수요예측결과는 천이백구 대 일로 나왔고요. 어, 스팩, 케이비증권 스팩 청약하면 뭘 주었었나요? 네, 안 주었죠. 스팩은. 네. 네, 금액은 스팩은 이천 원이고, 네, 경쟁률은 천이백구 대 구 점 육 대 일이 나. 의무 확약은 미확약이, 어, 칠십오 점 사 퍼센트가 네, 미확약이고, 확약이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되는 거고요. 뭐 크게 의미를 둘 필요는 없고요. 전체 공모 규모는 네, 백억 정도 되고요. 백억이고요. 어, 일반 청약 한도는 네, 사만 천 주입니다. 청약 단위는 최소 열 주고, 뭐 수수료 천오백 원이니까 일단 열 주는 기본적으로 배정이 될 거고요. 어, 예상으로는 한 삼십 주에서 한 사십 주 정도 네, 배정이 되겠죠. 보통 한 이천 원 정도 수익을 보통 주는 편이라 가지고 한 이천 원 내외 균등만 해서 네, 어, 수, 수익을 준다 그러면은 한 삼십 주, 사십 주 배정이 된다 그러면 균등 청약을 할 거고요. 어, 비례는 당연히 경쟁률이 높기 때문에, 어, 크게 의미가 없을 겁니다. 스팩은 한 육십, 한 사 퍼센트 정도 네, 합병 확률을 보이죠. 보통 상장 이후에 보통 기간은 평균적으로 한 일 년 정도 걸린다고 보면 될 것 같고, 이천백 원 전후면은 매수를 해서 기다리면 되고요. 어, 백억 정도 규모가 되니까, 어, 규모로 따졌을 때는 스팩 중에 좀 상단에 위치한 스팩으로 보면 되고요. 규모가 작, 작을수록 인수합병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고 합병 비용이 적게 발생하기 때문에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화요일 수요일 청약입니다. 네, 고맙습니다.